한 권으로 끝내는 중학영문법 마스터, 저는 이정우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편입니다. 팔십삼 강이고요. 컨셉 팔십삼 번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요. 이게 되게 웃긴 아이입니다. 볼게요. 첫 번째, 관계대명사의 두 가지 용법이라고 나왔네요. 첫 번째는 제한적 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계속적 용법이라는 건데, 우리 지난 시간까지 하신 거 이게 관계대명사의 제한적 용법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시게 될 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인데 얘 차이는 이렇습니다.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없습니다. 콤마가 없어요. 계속적 용법의 경우에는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있습니다. 그러면 제한적 용법과 계속적 용법의 형태상의 차이는 콤마가 있고 없고예요. 옛날에 아주 오래된 드라마 중에요, 아내의 유혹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laughs> 한 여성분이요, 집을 나갔다가, 뭐 이게 자의에 의해서 나간 것은 아니고요, 집을 나갔다가 얼굴에다가 점 하나를 딱 찍고 등장했더니 아무도 몰라봐요. 희한하죠? 딱 봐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점 하나 찍었다고 몰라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관계대명사의 경우에 이 콤마라는 점이 찍히고 안 찍히고에 따라서 얘가 제한적 용법인지 계속적 용법인지 한 방에 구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콤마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한번 바로 볼까요? 이거 쭉 건너뛰고요. 밑에부터 볼게요. I have a son who is a pianist가 있고요. 밑에를 보니까 I have a son who is a pianist 똑같은 문장이 있습니다. 차이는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없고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이렇게 있습니다. 콤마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얘는 제한적 용법이고요. 얘는 계속적 용법이다. 뭐 요거 구분 못하시는 친구는 없을 것 같습니다. 콤마를 좀 기준으로 보세요. 해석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선행사, 즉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일 경우와 이외의 경우라는 것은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인 경우와 사람이 아닌 경우로 이렇게 나눠볼 수 있다는 거죠. 만약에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인 경우에는요, 그런데 또는 하지만 그 사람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깔끔하게 떨어지고요. 사람이 아닌 이외의 경우에는 그런데 또는 하지만 그것은 이렇게 하시면 깔끔하게 떨어져요. 사람이니까 그 사람은 이렇게 되는 거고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것은 이렇게 된다고요. 어떨 때 그런데고 어떨 때 하지만인가요? 이건 상황에 따라서 아주 쉽게 해결이 됩니다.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한적 용법일 때와 마찬가지로요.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이라면 who를 쓰고요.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이 아니라면 which를 쓰는 것 동일합니다. 근데 아주 아주 주의하실 것이 있어요. 다음 시간에 집중적으로 하시게 될 텐데 계속적 용법의 경우 관계대명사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없습니다. 시험에 자주 나와요. 다시요. 계속적 용법의 경우에는 관계대명사 that으로 바꿔 쓸 수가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할게요. 자, 그러면 예문을 통해서 얘가 어떤 용법인지 그리고 해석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정리해 봅니다. 얘는 콤마가 없으니까 제한적 용법이 되겠네요. 이 용어 자체는 중요하진 않아요, 사실은요. 어쨌든 저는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어떤 아들이요? 피아니스트인 아들이 한 명 있다는 겁니다. 됐나요? 얘는요. 저는 아들이 한 명 있어요. 그런데 그 아들은 피아니스트입니다. 이렇게 한다고요. 계속적 용법인 경우에는 이 콤마 자리에서 그런데 혹은 하지만 넣어놓고 그리고 얘가 who면 그 사람은, 얘가 which면 그것은 이렇게 한다고요. 다시 해볼까요? 저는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피아니스트입니다. 이런 거예요. 괜찮을까요? 여기까지는 굉장히 할만할 겁니다. 즉 여러분들이 중학교 과정에서 시험 문제를 본다면 얘가 콤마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계속적 용법인지 아닌지 판단해 주시면 되겠고요. 이 계속적 용법의 경우에 콤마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이라면 who, 사람이 아니라면 which를 쓰는 거, 그리고 이 계속적 용법인 경우에는 who나 which나 모두 that으로 바꿔 쓸 수 절대로 없다는 거, 요거까지 기억하시면 시험 문제 푸는 데는 큰 무리는 없을 겁니다. 근데 우리는 여기서 한 단계 좀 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재에 설명이 되어 있는 내용인데요. 왜 굳이 이렇게 제한적 용법과 계속적 용법으로 나눴을까 이겁니다. 용어를 좀 볼게요. 제한한다는 것은요. 어떨 때 제한한다고 하죠? 범위가 좀 넓기 때문에 일정 부분으로 범위를 제한한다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제한적 용법으로 쓴다는 것은 앞에 있는 명사가 범위가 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정한 것으로 범위를 한정 제한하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저는 아들이 한 명 있는데 피아니스트인 아들이요? 근데 아들이 한 명만 있는 것은 아니고 두 명 이상일 수 있어서 그 아들들 중에서 피아니스트인 아들 한 명이 있다라고 이렇게 범위를 제한하는 겁니다. 그런데 계속적 용법의 경우는요. 범위를 굳이 제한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저는 아들이 한 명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이 피아니스트예요? 그럼 이 사람은 아들이 한 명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굳이 범위를 제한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제한적 용법과 계속적 용법은 이러한 상황에서 쓰이기도 합니다. 즉 앞에 있는 명사를 범위를 제한할 필요가 있는가, 제한할 필요가 없는가, 이런 상황에서도요. 예문 하나 더 볼게요. Barcelona is famous for La Sagrada Familia, which was built by Antonio Gaudi라고 나왔습니다. 여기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보이네요. 이게 무슨 용법이요? 계속적 용법이요. 앞에 보니까 La Sagrada Familia라는 것은요, 성가족 성당 이런 걸 말하는데 스페인 바르셀로나에 가면 유명한 성당이 있습니다. 아마 요쯤에 좀 등장할 것 같긴 한데 이거 정말 정말 유명한 <laughs> 성당인데요. 이게 지어진 지 백 년도 넘었다고 하는 것 같아요. 백 년 아직 안 됐을까요? 어쨌든 근데 아직도 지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거에 관련돼서 좀 정보를 아는 친구들은 바로 아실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얘를 해석 좀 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얘 La Sagrada Familia는 성당이기 때문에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which를 썼습니다. 얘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없다? 절대로 없다고요. 해석해보면 바르셀로나는 is famous for 무엇 무엇으로 유명합니다. 뭐로요? La Sagrada Familia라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was built, 지어졌습니다. 수동태네요. 누구에 의해서요? 안토니오 가우디란 사람에 의해서 지어졌다고 하네요. 계속적 용법으로 해석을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우리 아까 계속적 용법 왜 쓴다고 그랬어요? 앞에 있는 명사의 범위를 굳이 제한할 필요가 없다고 그랬습니다. La Sagrada Familia는요, 전 세계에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얘를 굳이 범위를 제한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그래서 계속적 용법으로 이렇게 쓴 거예요. 보통 이 계속적 용법으로 쓸 때는요, 이 앞에 있는 명사가 고유명사인 경우가 많습니다. 전부 다 고유명사만 쓰이는 것은 아니고요. 고유명사일 경우가 많아요. 왜? 고유명사라는 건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굳이 범위를 제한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아, 계속적 용법이라는 건 이런 경우에도 쓰이는구나. 이렇게 보시면 된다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예문 두 개 더 할게요. I like my homeroom teacher, comma, who is always kind to me 라고 나왔네요. Who라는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있으니 계속적 용법입니다. 앞에가 사람이기 때문에 who를 썼어요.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없다? 안 된다고요. 저는 좋아합니다. 저의 담임 선생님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담임 선생님을 가리키겠죠? is always kind to me. 저에게 항상 친절합니다. 이런 겁니다. 저한테 담임 선생님이 여러 명 있나요? 아, 여러 명 아니죠. 한 명밖에 없습니다. 물론 두 명 있는 경우도 있겠지만 이 경우라면 아, 담임 선생님은 한 명이구나 이렇게도 이해할 수 있다는 거네요.
됐습니다. My grandfather passed away, comma, which makes me sad라고 나왔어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 되겠네요. 저의 할아버지가 pass away는 돌아가셨다라는 겁니다. 어, die는 죽다고요. 어, 어르신들한테 우리는 죽다라고 안 하잖아요. 우리는 돌아가셨다라고 하는데 그 돌아가셨다에 해당되는 게 pass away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저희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만듭니다. 저를 슬프게 만들어요. make 목적어 형용사의 구조, 이것도 대표적인 make의 구조죠. 그러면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것은 저를 슬프게 합니다. 이런 건데 which가 가리키고 있는 게 뭘까요? 음? 앞에 명사가 얘가 이게 동사인데요? 명사 없는데요? 요거 보세요. 계속적 용법의 which의 경우에는요. 앞에 명사가 사람이 아닌 경우 대표적으로 쓰이는데 얘가 앞문장의 내용 전체를 받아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조금 고급스러운 거예요. 앞문장 전체를 받아줄 수 있어요. 시험에서는 중학교 과정에서는 잘 등장하지 않는데 우리가 내용을 이해할 때는 그래도 알아두면 좋습니다. 왜 앞문장 전체를 받는지 볼까요? 저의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습니다. 그 돌아가셨다는 사실이 저를 슬프게 만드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때 which의 의미는 이 앞문장 전체의 의미가 되겠죠. 따라서 which의 경우에는요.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이 아닌 경우 혹은 앞문장 전체의 내용일 수도 있습니다. 이 얘기를 조금 더 확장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자, 계속적 용법은 앞에 있는 명사뿐만 아니라 명사구, 명사절, 앞문장 전체를 선행사로 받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예문을 좀 더 볼게요. He said nothing which made me angry 라고 나왔네요. 자, nothing이라는 대명사 뒤에 which가 보이고 있습니다. 관계 대명사인데 콤마가 없죠. 얘는 제한적 용법입니다. 얘 말을 이해가, 예, 암기가 안 되면 계속적 용법이 아니구나 이렇게 보셔도 돼요. 해석합니다. 그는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어떤 말이요? 저를 화나게 만드는, 즉 저를 화나게 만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 말을 했는데 그 중에서 화나게 한 말은 없었다 이런 뜻이라고요. 그는 나를 화나게 하는 어떤 말도 하지 않았다 이런 뜻이고요. 자, 밑에를 보시면 he said nothing 다음에 콤마가 있고 which가 있는 그런 상태네요. 계속적 용법이죠. 그러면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저를 화나게 만들었습니다. 얘는 뜻이 뭐예요? 우리말 잘 들어보세요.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게 저를 화나게 만들었어요.
좀 말 좀 하지. 얘도 삐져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해. 그게 더 화가 나게, 화가 나게 만드는 상황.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이때 which가 가리키는 것은 앞에 nothing 자체만을 말하는 것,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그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는 것, 이걸 전체로 받아서 그러한 사실이 저를 화나게 만든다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적 용법의 경우에는 바로 앞에 있는 명사를 받아줄 수도 있고 아니면 그 앞에 있는 명사고 명사절 문장 전체인데 여러분들이 그 앞문장 전체 의미적으로도 받아줄 수 있구나 이라는 거 요 정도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둘의 차이를 다시 한번 볼까요? 그는 나를 화나게 하는 어떤 말도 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 말 중에 화나게 한 말은 하지 않았다는 것이고요. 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러한 사실이 저를 화나게 한 겁니다. 얘는 아무 말도 안 했네요. 얘는 여러 말을 한 걸 수도 있어요. 됐을까요? 이런 의미 차이를 기억하신다면 그리고 이걸 이해하고 해석하시고 받아들이신다면 어우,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 관련된 아주 고급스러운 수준까지 올라가신 겁니다. 됐네요. 자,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고르시오. I like Julie. 저는 줄리를 좋아합니다. Who, which, that is popular in my school 이라고 나왔는데요. 관계대명사 앞에 콤마가 있습니다. 앞에 명사가 사람이니까 who 가능하고 which는 안 되고요. 그렇죠? that은 될까요? 안 될까요? 이 콤마 다음에 that이 있다는 것은 약간 계속적 용법이잖아요. that은 계속적 용법으로 절대 쓸 수가 없습니다. 예, 시험 문제 자주 나온다고요. 다음 시간에 또 한다고요. 됐습니다. 그러면 해석할게요. 저는 줄리를 좋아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줄리는이 되겠죠. 줄리는 인기가 있어요. 우리 학교에서. 됐나요? 앞에서부터 앞에서부터 계속 해석을 하라, 이래서 계속적 용법일까요? 이렇게 설명하시는 분도 있긴 해요. 근데 실제로 그렇기도 하죠. 근데 저희는 계속적 용법이 아니고 원래 관계대명사 자체를 그냥 쭉 해석하는 그런 어, 과정을 거쳐오긴 했습니다. 이 번 This is a new library. 이것은 새 도서관입니다. 그리고 콤마가 있고 관계대명사가 나오는 상황이네요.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who는 절대 들어갈 수 없고 which가 되겠죠. 이걸 that으로 바꿀 수 있다, 없다? 안 된다고요. that 앞에 콤마가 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음. 자, 이것은 새 도서관입니다. 그런데 그 도서관은 막 개장을 했습니다. 지난달에. 지난달에 막 개장을 했다는 거죠. 좋습니다. 삼 번. The person I respect most is 이순신. 콤마 있고요. Who which invented 거북선이라고 나왔네요. 아, 꽤 괜찮은 문장 나왔습니다. 잘 볼게요. The person이라는 명사가 있고요. 그 뒤에 주어 동사가 나와 있는 거죠. 얘 I는 주격입니다. 얘는 당연히 주어 자리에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그럼 주어 동사가 나온 구조죠. 명사 다음에 이렇게 주어 동사가 나오면 여기 사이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 있구나 판단하시고 뭐뭐 하는 이라고 정리하시라고 그랬습니다. 맞나요? 그러면 그 사람, 어떤 사람이요? 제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이요. 그렇게 놓고 봤더니 문장의 주어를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수식하고 있는 그런 구조고요. 그리고 나서 동사가 이렇게 나온 거죠. 그러면 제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이순신입니다. 그리고 나서 콤마가 보이네요. 얘가 사람이니까 who which를 고를 때 바로 who 고를 수 있고요. invented 거북선입니다. 그러면 제가 가장 존경하는 사람은 이순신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거북선을 발명했습니다. 이런 거죠. 이순신은, 거북선을 발명한 이순신은 한 명밖에 안 계셨습니다. 고유명사지요. 그래서 계속적 용법으로 이렇게 표현해 주는구나. 이것까지 이해하시면 더 좋다고 그랬네요. Mister Kim's dogs bark a lot at night. 자, 김 씨의 개들은 bark는 멍멍 짖다라고 그랬네요. 짖어요. 많이, 밤에. 그리고 콤마가 있고요. Who, which, that인데 얘가 앞에 명사가 사람이 아닌 상황입니다. 안 되고요. that도 계속용법으로 안 되고요. which를 쓰는데 딱히 앞에 있는 명사가 사람이 아니다 이런 상황은 아닌 것 같아요. 쭉 가볼게요, 일단. 김 씨의 강아지들은 밤에 많이 짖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정말로 저를 화나게 만듭니다. 그러면 이때 which라는 것은 김 씨의 강아지가 밤에 많이 짖는 그런 상황, 그게 저를 정말로 화나게 하는 거죠. 앞문장 전체를 받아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괜찮을까요? 좋습니다. 자, B번 문제 갑니다. 다음 중 어법상 어색한 부분을 바르게 고치시오. I respect my teacher that always listens to me 라고 나왔습니다. 저는 존경합니다. 저의 선생님을 존경하는데 컴마 다음에 that이 보여요. 의미상으로 보니까 저는 선생님을 존경하는데 그런데 그 사람은 항상 저의 말을 경청하십니다. 제 말을 잘 들어주니까 경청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어, 속성 중에 하나죠. 그래서 존경하는 모양입니다. 어쨌든 계속적 용법으로 that은 쓰일 수가 없고 앞에가 사람이니까 who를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이 번 This is a house, that lives in. 이것은 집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그녀가 삽니다. 즉 그렇다면 이것은 집인데 그녀가 그 안에서 삽니다. 이런 말이잖아요. 어쨌든 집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which를 쓸 수 있는데 계속적 용법으로는 that은 쓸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가시죠.
컴마 다음에 관계대명사 that 얘는 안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도 충분히 반복했는데 다음 시간에 또 반복하게 될 겁니다. 오늘 준비된 내용은 여기까지가 답니다. 이해할 만하셨을까요? 잘 안 되면 댓글란을 통해서 도움을 요청하시고요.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아, 이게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은 안 해도 괜찮다고요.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더 기운, 힘이 난다고 했습니다. 됐을까요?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laughs> 다음 시간 광고 안 했어요. 다음 시간 광고합니다. 팔십사 강이고요. 컨셉 팔십사 번 관계대명사 that편이네요. 아, 이 that을 통해서 오늘 말씀드렸던 계속적용법이 안 된다는 것과 이 that과 관련된 추가적인 사항들을 한꺼번에 모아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